박근혜 대통령의 하야와 최순실 국정농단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남의 한 지방의회가 의장의 자질론 논란과 금품선거 의혹 등으로 의원 전원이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금융권 관심이 집중된 광주시 금고 유치전이 광주은행과 국민은행, 농협 간 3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와 최순실 국정농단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70개 사회단체와 시민 등 5천여 명은 광주 금남로에서 백남기 농민 추모와 박근혜 퇴진 촉구 광주시국 촛불대회를 열었습니다. 금남로를 가득 메운 시민들은 대통령 퇴진 구호를 연이어 외치면서 성난 민심을 표출했습니다.
전국은 갈 때까지 갈 것으로 물러날 생각도 전혀.
한편 국민의당 광주시당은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비상시국 긴급 토론회를 개최하고 시민들의 성난 민심을 전했습니다. 시민들은 박 대통령의 하야와 탄핵을 요구하고 최순실에게는 국민들의 가혹한 심판이 내려질 것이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국민의당 광주시당은 이번 토론회에서 제안된 시민들의 각종 의견을 중앙당과 국회의원들에게 전달할 계획입니다. 전남의 한 지방의회가 의장의 자질론 논란과 금품선거 의혹 등으로 의원 전원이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역 정가 등에 따르면 완도군의회 박모 의장은 지난 2012년 발생한 태풍 볼라벤의 피해 어가로 분류되면서 정부로부터 1억 원의 재난지원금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부부에게 이중으로 지원됐다는 국민권익위원회 등의 조사 결과에 따라 5천만 원에 대한 반환이 결정됐지만 2년여째 반환을 미루고 있어 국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완도군은 재산조회를 거쳐 부동산과 어선을 압류한 상태지만 여전히 반환을 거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게 이중 지급 받았다는 것은 이제 이의를 하셨고요. 자진 납부를 하겠다는 그런 확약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저희가 곧바로 공무처분하는 그런 과정을 거칠 예정입니다.
완도군 의회는 또 후반기 의장 선거 과정에서 의원들 간 금품을 주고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의장과 부의장 등 9명의 의원을 소환해 선거에 뽑힐 목적으로 대가성을 갖고 상품권을 줬는지 여부 등에 대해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예, 의장님께서는 태풍 피해 생계 지원금 관련해서는 조만간에 국민안전처를 방문을 해서 직접 유권 해석을 받아보고 납부 여부를 결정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경찰서 의원 조사와 관련해서는 현재 완도 경찰서에서 조사 중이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드리기가 곤란하다는 입장입니다.
지방의회 의원들의 자질 논란과 수사 결과가 미칠 파장에 지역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금융권 관심이 집중된 광주시 금고 유치전이 광주은행과 국민은행, 농협 간 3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4일까지 시금고 운영 제안서를 접수한 결과 시중은행 3곳이 시금고 운영 제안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는 행정부시장을 위원장으로 금고지정심의위원회를 구성해 제안서를 낸 은행 3곳 가운데 2곳을 각각 1, 2금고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한편 광주시 금고는 올해 예산 규모에 비춰볼 때 1금고 일반 회계는 4조 2,900억 원, 2금고 특별회계는 1,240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